박수박티비의 박수박입니다. 오늘은 제가 사촌동생 집을 대놓고 하나씩, 대놓고가 아니고 몰래 하나씩 부셔볼 건데요. 동생의 반응은 어떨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바로 고고싱! 소희야, 같이 하자.
오십 대라고?
소희야, 소희야, 막 가.
저게 오십 대야?
여기까지는 잘하고요. 한번 방, 방에서 해보도록 할게요.
다른 노래 하는 거 듣고 싶어.
어머, 잠시만요. 이거 소희 월드에 맞나?
다른 노래도 더 잘하지.
잠시만요.
난
소희. 잠시만요. 이게 서버 위치 확인 중. 불러오는 중.
뭐라고?
여기네요, 여기, 여기. 어, 해보도록, 부셔보도록 할게요.
그러니까 비는 부라고 하는 거 아니야?
이거를. <laughs> 소희야, 안녕. 안녕.
아니 음료수를 왜 이렇게 많이 사왔어? 인, 인수대로 사왔던데?
뭐?
어.
다음은
음료수 어디?
아니 커피.
아.
아니 나는 이렇게 사도 저쪽 방에도 커피가 있고 초콜릿이라고.
아니, 또. 아, 저거 애들, 애들 먹었던 거.
할게. 나 녹화 중이야.
내 집에 물 났어.
나 지금 이거 영상각 찍어야 돼.
내 집에서 물, 물 이렇게 부었어.
장난이야.
장난으로, 장난으로 그렇게 뭐.
아니 내가
다시 막았잖아. 다시 막았잖아.
다시 막았잖아.
작은 아빠, 작...
갈 거야, 소야. 소야, 승현 오빠랑 같이 해. 소희. 좀 있으면 갈 거야, 이제 못 만나.
내 집에 같이 살지 말아라. 옆에 집에 만들어. 내 집, 내 집에 같이 살지 말아라. 아니 왜 훔쳐보고.
아, 아깝다.
아, 그럴까?
누가 훔쳐보고.
쓰레기도 좀 버려야 되겠다.
아니, 이거 아깝네요. 너무 아깝네요.
애들 거 음료수 하나 먹어.
좀 버리고 올게.
저 같이 가서 하라니까.
잠깐만, 상민아.
얘도 갈 거라니까.
다시.
어, 엄마.
그리고 딴 데랑 자석석 여러분 아시죠?
엄마 빨리 안아줄게.
여기서 이거 하고 나침반. 내, 메꿔줄게.
승현아, 너 저 달고나 안 먹을 거지 이제?
먹어요.
달고나?
아, 저거 저기요.
달고나.
네.
그래, 지금 완전 다 물 돼갖고 맛 되게 이상해졌을 거야.
소희야, 나 갈게.
저 버린다.
예.
음,
여러분 자석석 아시죠?
안녕.
음. 소희야, 이거 네가 이렇게 판 거야?
뭐?
이거 일로 와봐. 나 있는데.
거기 가서 같이 해.
이거 봐.
내가 판 거 아닌데?
뭐야?
몰라.
아, 자연적으로 이렇게 됐어. 가, 이제. 잘 가. 간척하면서 자석석
아구 잘나네, 아구 잘나네.
가서
아, 쓰레기 좀 갖고 나올게. 기다려.
응.
그리고 이거를 이거랑 참나무 문을 보셨죠? 바꿔, 바꿀게요. 아, 아깝다. 아깝네요.
나갔다 올게.
아, 뭐 어디가?
쓰레기.
어. 그리고 이번엔 이거를
샤넬이 예쁜데, 샤넬.
오케이, 오케이.
으아, 으아, 으아.
그리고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아구 잘하네.
그리고
엄마, 엄마, 엄마. 아, 발 시려라, 발 시려라.
다 될 때까지
우리 애기 발 시려라. 우리 애기 발 시려요. 우리 애기 양말 신어요, 양말.
다시
대세요. 대세요. 발 대세요.
여기구나.
발 대세요.
여기
여기 발 대세요. 여기 발 대세요.
저 확인했네요. 미시말 해보도록 할게요.
오구.
아름아 잘 챙겨가.
평화로워.
응, 열어봐. 거기 맨 위에. 어. 오. 오. 오.
시프트 누르고 나무 잔디로 막을게요.
오. 어기, 엄마기.
잔디로 앞에를
엄마기. 엄마기.
막고 하고 하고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이거 안아줄까? 안아줘? 엄마 안아줘요. 일로 엄마 안아줄게. 일로 와. 일로 와. 아이고, 좋아. 오, 테이도. 테이도.
오야 오야.
뭐하냐?
아, 안 해.
테이 저 의자에 앉혀놔봐.
나 기계 만들고 있어.
내가 데리고 놀게.
재밌네.
내 집에 하지 마.
어,
할 것 같아.
안 해. 안 한다고 가 있어. 오빠 기계 만들어야 돼.
안 할 것 같, 할 것 같아.
안 한다니까? 거기까지 사거리가 안 가. 미안한데.
여기 테이 앉혀놔봐. 이거 내가 데리고 앉, 놀아볼게.
하고 만들고 만들고.
응. 응, 여기 앉아.
아니, 여기에서 하지 말라고 멀리
응, 여기 앉아.
여기서 할 때, 저기, 여기에서 할, 할,
하라고.
알았어.
할 때밖에 없어.
테이 일로 와.
해볼게.
이거 하고 놀게.
응.
가보자, 가보자. 큰엄마가 뭐하고 놀기나 가보자.
왜 안 돼?
짠, 박승우. 박승우. 이거 봐. 테이도 기다려. 테이도 기다려. <laughs> 좋아. 테이 재밌어. 벌써 재밌어, 테이는. 응, 큰엄마 얼굴만 봐도 재밌어, 테이는. 그지? 테이는 큰엄마 얼굴만 봐도 재밌어.
이제 우리 집에서 잤으니까 이제 나가.
그래요. 자, 짜잔, 짠, 짠. 응?
내 집에 보내지 마라.
응.
뭐 닦아? 테이도 앉아봐.
어, 여기도. 안녕. 아, 안 돼. 만져봐.
딴 데서 할게.
승호도.
여기서 할게.
앙. 앙. 우리 애기들. 우리 애기들.
아니.
아, 나 여기서 할 때밖에 없어. 좀 더 뒤에서 할게.
아니, 왜 여기에서 하냐고. 내 집 부실 거면서.
거기, 거기까지 사거리 안 닿아. 이거 어제 최소 두 칸밖에 못 가.
뭐가 좋을까?
여기서.
내 집은 어차피 부서지잖아.
아니, 안 부서져. 이거 두 칸밖에 못 간다니까?
어차피 여기에서 해, 여기.
여기서 할게.
여기에서 해. 내가 블럭 산데.
아, 거기?
아.
알겠어. 그럼 여기서부터 쭉 이어서 만들어. 둘, 셋. 하나, 둘, 셋. 이어서 여기서부터 만들면 돼. 하고, 이제 여기서 땅땅, 땅, 땅,
내 집 절대 부시지 마.
음,
내 집 부시면 신현이 오빠 다 책임져.
헤이 대박.
음.
아, 왜? 너는 남기 싫어? 어?
안 부서졌다.
세이야. 세이야. 세이야.
그리고 한 번 더.
세이야. 세이야, 우리 같이 놀자. 어, 세이도 안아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그놈 안아줘, 그놈 안아줘. 기다려. 세이도 일로 와. 어, 안아줘.
이번엔 여기에.
승우도 안아주고, 세이도 안아줘. 어. 됐다, 됐다, 됐다.
아니.
왜 네가 딴 데서 하라면 여기서 할 거야?
아니, 왜 내 집 옆에 하냐고.
아, 여기 옆에 아니, 옆에는 여기야. <laughs>
그래도 조금 가깝잖아.
조금 아니야. 이거 사정거리 봐봐. 야, 소희야. 소희야.
응. 응.
여기서 땅땅땅 땅땅. 소희야.
음, 잠깐만.
소희야. 예. 예, 녹화 좀 더 더 해보도록 할게요. 하고 만들고 둘, 셋.
하지마. 너는 그 뭐 자꾸 먹어.
아, 이거 어, 이거 이거 뚜껑 어디 있어, 소리야? 승현아, 네가 브릿지라고 저장해 놓은 거야?
어. 안 돼.
진짜 내 집 부시지 마.
응. 야! 소희야!
왜?
일로 와봐. 소희야, 일로 와봐. 내가, 봐봐. 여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여섯, 여기서 했어. 그럼 이게, 여기 티엔티가 여기까지밖에 안 와. 야, 그러면은, 터지지, 터지게 하지만 말라 했지.
응.
어, 그러면, 네가 모르고 내가 터지는 거 만들었는데 네가 터치하면. 그건 되겠네? 내가 터지는 거 만들었어. 근데 내가 모르고 터치했어. 그러면?
뭐라는 거야?
내 터지는 거 만들었어. 근데 네가 모르고 터트린 거야. 그럼 상관없네. <laughs> 내가 터트린 거 아니잖아. 그지?
네 집 같이 하는 거야?
그지? 그지, 그지? 그러니까 난 안 터지게 할 만할게. 야, 너, 내가 여기다가, 여기 위에다가 뭐 넣을 거니까, 이거 터치하면 터지거든? 어, 네가 터치하면 네가 터뜨린 거야. 내 탓 아니다.
원래 이따 반.
아니, 위에다가 하지 말라고!
아, 위에다가 안 할게. 여기다지? 난 여기다가 한다. 잠깐만. 잠깐만, 아주 밑에다가. 엄청 밑에다가 할게. 네 집 엄청 밑에.
내 집 밑에 하지 마.
엄청 밑에다가 할 건데. 그리고, 제 집 저기니까, 저기까지 일단 파. 너 집 밑에다가 겁나 많이 터뜨려야지. 소희 아이디가,
어? 다. 어, 이모님.
소희 아이디가 안 보이네. 버튼 눌러서.
응?
하고
이쯤에다가 이제 터지는 걸 딱 만들자.
내 집 부시지 마.
안 부서져?
이게 네 명이서 노래 부르면 어떻게 되는 거야? 넷이 떨어지는 거야? 아니면 둘? 아, 그렇게.
승윤이 오빠 이름표 다 보인다.
알아.
내 집 앞에다가 하지 마. 내 집 바닥에 밑으로 하지 마.
내 밑에서 하고 있어.
내 집 밑에다가 하지 말라고.
다 터뜨려.
너 이제 갈 거야.
아니.
내려가 이제. 됐다. 밑에는 어차피 안 내려오잖아. 그지?
내 집 진짜 부시면.
니 내가 터지는 거 만들어놔. 니가 터뜨리면?
근데 왜?
그렇게 하면 어떡해? 안녕, 내가 다시 나왔어. 내가 터뜨리는 거 만들었어? 야, 니가 불을 터뜨린 거야. 그럼 니가 터뜨린 거잖아. 그럼 돼? 그런 거 돼? 너야? 그런 거 돼?
왜, 왜, 왜,
그런 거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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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기야.
그런 거 되냐고. 위에다가 뭐 용암.
아, 비계 챙겨주자.
지금 가요?
어, 이제 슬슬 가려고.
응.
천천히 싹 챙겨.
응.
언제?
내 집 밑에다가 했다고?
똑똑한데.
응, 너 지금 밑에다가 겁나 많이 터뜨려놨어. 하. 도와줄까? 도와줄까? 도와줘?
라고?
타이밍이 둘 다 안 맞아.
아까워. 맨날 앞에 남자이니까 앞에만 다니까 뒤에가 하나도 안 젖어. 응, 나 아까워. 채는 뒤에만 입고 다녀? 응. 니는 뒤집어 맨날 누워있어.
아니!
그 해줘요. 해. <laughs> 내가 해보고 싶은 게 있거든? 예쁜 거 해줄까?
터트릴 거야.
안 터트려. 봐봐. 봐봐. 셋, 넷.
보여준 게 다야. 예선에서 보여주는 게 다.
이건 씨야.
어, 이거 아니야.
여러분들은 이게 뭔지 아시죠? 비읍 비읍이.
그게 뭐야?
바땡. 맞춰봐. 뭐 여기서부터 여기에서 봐봐. 너 바, 비읍 비읍.
아, 얘네 대학교 애들이 다 실용음악과 애들이잖아.
뭐게? 뭐게?
그렇지?
어.
맞춰봐.
얘가 걔잖아.
너 비읍 비읍.
어.
하고 뜨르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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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르릉.
저기 좀 악어 좀
해보고 싶은 게 있어 나. 근데 너 집 밑에다가 용암 빨아도 돼?
아니.
왜?
아니, 그럼 내 집이 부셔지잖아.
나 갈게. 가는 거 뻥이야. 엔더진주?
아, 진짜.
문이 왜 없어? 에프비아이 부시고 들어갈게. 에프비아이.
아니, 내가 문 만들 거야.
그래 만들어.
내 집 밑에냐?
응. 에프비아이 부시고 들어왔다. 난 이제 여기서 살아야지.
어, 살아.
참고로 오늘 우리 나 사촌동생은 오늘 집에 갑니다. 삼월 달에도 옵니다. 아유 미안. 다시 또 끌게. 뭐로. 그리고 여기서 난장판을 피워볼게요.
아니.
해보고 싶은 게 있어.
아니.
아, 해보고 싶은 거 있다니까?
아니, 내 집 부시지 말라.
안 부셔, 안 부셔, 안 부셔. 치사해서 안 부셔.
얘 오른쪽에 있는 걔 닮았다.
달걀을 뿌려볼게.
걔.
야.
콩알이 나오네.
아니.
어.
안 뿌렸다. 닭, 닭 안 나왔다.
아, 어, 래퍼 보니까.
저 오른쪽에.
그럼 되지.
방금 그 뭐 했을
코러스 열매. 벽을 통과할 수 있어. 그리고 왜 안 돼? 왜 안 돼요?
야, 안 되던 거야. 그리고 그러면
내 집 진짜 부시면 안 된다.
부수고 다시 메꿀게.
응?
부수고 다시 메꾼다고. 이렇게 하고 딱. 됐지? 예! 그리고 마지막. 좀비를 검, 아, 거미줄을 겁나 많이 놔볼게요. 아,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안 할게.
아니.
나와.
너도 재밌었어. 너도 노래가 좋은 것 같아. 응.
녹화 중이에요.
너도 하트 눌러줄 거야.
좀 있으면 십 분 있다 갈 거야.
소희야, 문 앞에 봐봐.
나도 봤어. 내, 내 문 앞에 거미줄 친 거.
아, 다시 부실게. 따따, 따따. 됐다. 됐다. 아, 잠깐만. 응?
아, 진짜.
왜? 대나무 심기?
어, 박창근 완전 옷 멋있게 입었어.
대나무 심기?
흰색 수트 빼고.
아, 그래?
빨리 박창근 빨리.
야,
아니.
알겠어, 오빠가 다 먹고, 먹고 갈게.
얘 나랑 둘이 있으면 막 안 하다 보려 그래.
가는 것 따위 없다.
아니, 왜 내 집을 자꾸 부시냐고.
안 부셨어. 네가
자꾸 내 집을 방해하냐고.
방이 아니지. 난 그냥 오는 거야. 야,
너나.
싫어. 서바이벌로 해봐.
응?
서바이벌로 해봐. 오빠가 잘 만들어줄게.
싫어.
왜?
내 집에 제발 들어오지 마.
안, 나 안 들어왔잖아. 밖에 있잖아.
방금 들어오잖아.
응, 안 들어왔잖아. 밖에 있잖아.
어, 박, 아까 들어왔잖아.
근데?
근데 왜?
자야지. 자.
내 위층에서 자냐?
응. 대화.
여기에서 자자.
엄마 좋아요.
승희 오빠 이 층 집이다.
응, 봐봐.
왜?
아니야. 빨리 자. 자야 돼. 늦게 자면 키가 안 커.
싫어, 안 자.
그래, 난 니랑 방해할게. 뻥이고. 아, 화염구 설치하고 싶다.
내가 네 집 밝게 해줄까?
밝게?
응.
싫어. 또 내 집 부실 거야.
문 앞에 와봐. 와봐. 밝지? 문 앞에가 어때?
아, 진짜. 아니, 부셔, 당장.
부시, 부셨어. <laughs> 부셨어.
어, 근데 왜?
어, 근데 부셨다고. 뭐? 뭐? 뒤에 봐봐. 아, 그거 뭐냐? 나, 나 가둬놓게?
아니, 동물 친구들 여기 해야 돼. 나오라고.
금지. 와, 나는, 저는 강아지예요. 와, 응애, 응애.
강아지가 무슨 저래.
아, 눈주름 김면이랑 비슷하다. 눈 이렇게 내나.
밝게 해줄게. <laughs> 이게 나야. 응. 벼락막대.
승민이 오빠 얘 좀 죽여봐. 밖에 나온 친구.
싫어, 안 죽일래. 나 안 죽일래. 나가네, 어차피.
나가라.
나는 돼지예요. 아니네. 이거 돼?
이거 먹을래?
아니, 난 니를 먹을래, 이렇게. 철창 설치해봐.
응?
철창.
설탕.
늑대 그 설창 점프할 수 있어.
음,
철창 그, 그거.
뭐,
철창 여기에 있어.
이거?
어. 설치해봐.
음.
이것만 하고. 옆, 나 있는데 해봐.
응?
나 있는데 설창 <laughs> 설치해봐. 해봐.
라면 사 먹지 말고 맛있는 거 사 먹어.
응, 감사합니다.
저기 침대 봐봐, 자기야. 쭉쭉 일어나.
영상이 재밌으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다음에 더 재미난 영상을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바이.